담배 종류인 솔, 장미와 같은 담배를 생산했던 연초 제조창 공장이 문화예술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 바로 청주의 문화공간인 문화제조창입니다. 문화제조창 일 층에 위치한 뮤지엄숍은 국내 우수한 공예품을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공예작품부터 생활도자, 장신구, 소품, 의류 등 우리 공예가의 손을 거친 아름다운 공예품을 시즌별로 선보이고 공예가들을 위한 유통 활로에 힘쓰고 있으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삼 층에 위치한 한국공예관 갤러리는 대형 갤러리와 소형 갤러리까지 모두 열 개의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으며 상설 전시장에선 다양한 작가들의 공예 작품들을 항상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공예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공예 분야 전문 예술 교육을 제공하는 공예학교는 일반 강좌와 청소년 강좌를 운영한다 하니 우리도 참여해봐요. 공예놀이터는 한국공예관 에스엔에스 팔로우만 하면 공기놀이, 산까지놀이, 딱지치기, 실뜨기 네 가지 공예놀이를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열린 도서관은 이천십구 년에 개관해서 깨끗하고 쾌적한 곳으로 청주시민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열람만 가능한 곳으로 책들이 깔끔합니다. 다양한 연령대의 체험, 참여 프로그램들이 있고 영유아 캠핑존도 있어 아기들과 함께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 층 충북시청자미디어센터는 충북 지역민 누구나 영상편집, 에이아이 교육, 팟캐스트 제작, 녹음실 사용법 등 모든 미디어 교육과 방송 장비, 대여 및 시설 대관, 관련 교육 프로그램 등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공공기관입니다.